자, 오늘은 교과서 구십사 쪽 음, 개항과 불평등 조약 체제라는 단원 오늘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제 지난 시간까지 우리가 이제 그 흥선대원군의 개혁 정책, 그리고 흥선대원군이 추진했었던 통상수교 거부 정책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를 했어. 그래서 병인양요, 신미양요, 뭐 그리고 또 오페르트 도굴 사건, 도굴 미수 사건, 이런 사건들을 거치면서 어, 서양 세력들에 대한 이제 뭐랄까 적개심 또는 서양 세력들에 대한 불신, 이런 것들이 이제 극에 달한 흥선대원군이 어, 통상수교 거부 정책을 폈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오늘 우리가 배울 부분은 이제 개항을 한다는 거야. 개항. 이제 항구를 열어. 나라 문을 연다는 얘기야. 갑자기 지금 정책이 바뀐 거죠. 나라 문을 걸어 잠그려고 했던 조선이 이제 나라 문을 열기로 결정을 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맺었던 불평등 조약에 관한 이야기를 오늘 하려고 합니다. 어, 지금 보시는 저 어, 그림은 영종도, 인천에 있는, 인천에 있는 영종도라는 섬을 침략하는 일본군을 그린 기록화인데, 어, 이때 이제 그 인천 쪽에 강화도하고 이쪽으로 어, 침략을 해온 일본군에 의해서 우리가 이제 강화도 조약을 어, 체결을 하게 되거든요. 일종의 이제 무력도, 무력 시위도 어느 정도 있었기 때문에 거기에 이제 우리가 조금 어느, 어떻게 보면은, 음, 굴복했다고 볼 수 있겠죠. 거기에. 그래서 이제 조약을 체결했는데, 그러다 보니 어느 한쪽에 유리할 수밖에 없는 조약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조약도 불평등한 조약이라는 거지. 우리가 이제 지난, 지난 시간에 얘기했던 것 중에 하나가 영국하고 청나라가 맺은 조약, 난징 조약, 그 다음에 미국하고 일본이 맺은 조약, 이제 미일 화친 조약, 이런 조약들을 보면 불평등 조약이야. 미국과 영국에게 유리했던 그런 조약인데, 그 유리하게 만들었던 그 규정이 있었, 있었죠. 뭐였죠? 불평등 조약이게 만든, 예, 최혜국 대우 규정이 있었고요. 또 영사재판권, 이 두 가지 정도를 이제 볼 수가 있어요. 물론 그 외에도 불평등한 내용들은 꽤 있지만은 이 두 가지가 이제 핵심적이라고 볼 수가 있거든. 어, 근데 이제 우리가 이제 일본하고 맺은 조약, 강화도 조약에서 대해서 오늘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이제 그 조약은 어느 정도로 이제 불평등했는가, 그 조약의 내용은 무엇인가 같이 보도록 할 거예요.
어, 오늘 학습 목표는 이렇습니다. 강화도 조약의 주요 내용을 바탕으로 불평등 조약 체제를 설명할 수 있다. 그리고 두 번째, 조선이 미국과 수교에 나선 배경과 조약의 불평등성을 말할 수 있다. 이 두 가지예요. 이 두 가지 학습 목표 오늘 수업 할 거고요. 자, 그러면 통상 개화론이 대두되었기 때문에 우리가 개항이 되었다라고 보통 설명을 할 수가 있는데, 제가 그 전에 나눠드린 도표 있죠? 도표, 도표 이 번 같이 볼 거예요. 도표 이 번 도표. 도표 이 번 같이 보면서 이제 설명하면 좀 쉬워요. 자, 이 번 도표를 보면 강화도 조약이라는 부분이 있죠. 강화도 조약이 있고 그 왼쪽에 또 세 가지 조약 항목들이 또 있어요. 첫 번째가 흥선대원군의 하야. 흥선대원군이 물러났어요. 이제 흥선대원군이 물러났기 때문에 그 뒤를 이어서 이제 권력을 잡았던 이제 민씨 세력들, 고종과 이제 그 부인인 명성황후 민씨의 이제 일가 친척들, 이제 그들이 이제 어 이제 정책을 새롭게 바꾸게 되는데, 그에 이제 영향을 주었던 것이 어 이제 통상개화론이라고 하는 거예요. 통상개화론은 흥선대원군 시절부터 계속 주장됐던 거예요, 사실은. 그러다가 이제 흥선대원군이 물러나고 나서 이제 이, 이 사상에 영향을 받아가지고 나라의 문을 좀 열어야겠다, 이렇게 이제 노선이 바뀌게 되는 건데, 박규수, 오경석, 유홍기 이런 사람들이 해국도지, 영환지략 같은 어 이제 해외 서적을 받아들이면서 그를 통해서 서양 문물과 국제 정세를 어느 정도 이해를 하고 있었고, 그를 통해서 어 우리가 이제 강제로 문을 열기보다는, 다른 외세에 의해서 강제로 문을 열기보다는 우리가 자주적으로 이제 문을 열어서 서양 문물을 적극적으로 수용을 하고, 그래서 우리가 부국강병을 이룹시다, 이런 내용을 이제 주장했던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어, 통상 개화론이 주장이 되고 있었고, 일본에서는 일본에서는 정한론이 대두되고 있었는데, 정한론. 정한론이란 말은 한반도를 정벌하자라는 논의예요. 한반도를 정벌하자는 논의가 있었어. 메이지 유신이 일어나고 나서 일본은 조선 정부에게 새로운 외교 관계를 성립하자고 요청을 합니다. 이제 정부가 바뀌었기 때문에. 메이지 유신이라 하는 것은 일본에서 이루어진 거대 개혁인데요. 일본이 정치 체제뿐만 아니라 뭐 사회 제도, 뭐 정치 제도, 뭐 여러 가지 그냥 많은 문화 부분까지 싸그리 다 그냥 바꿔버린 이제 그러한 개혁을 이야기합니다.
에도막부가 무너지고 천황 중심의 신정부가 수립되었어요. 이때, 이 당시에. 어, 그 정도로 이제 막 바뀌었기 때문에 조선에게 이제 그동안의 외교 관계가 아닌 새로운 외교, 외교 관계를 체결하자고 요청을 했었는데 흥선대원군이 그것을 거절했다는 거지. 일본과의 관계를 더 좋게 만들 필요는 없겠다. 그래서 흥선대원군이 거절을 했고, 이제 이에 이제 일본 정부에서는, 정부 이제 일부에서는 한반도로 정벌을 해야겠다라는 정한론이 이제 대두됐다는 거예요. 하지만 이제 시기적으로 아직 일본, 일본 전체가 내부적으로 안정돼 있지 않, 않아 있고 아직 국력이 향상되기에는 조금 시간이 필요하다라고 판단을 해서 어, 반대에 부딪혀서 실현되지는 않았었어요. 이 당시 이제 정한론을 주장했던 사람이 이제 여러분이 잘 아는 일본 사람 몇 명 없지만 일본, 일, 우리 역사에 나오는 일본 사람 중에 제일 유명한 사람 누구니? 그치, 도요토미 히데요시는 근데 이, 사, 이 시대 사람은 아니잖아. 이토 히로부미. 어, 이토 히로부미가 이제 대, 대, 대표적인 어, 정한론 주장한 사람이에요. 정한론을 주장한 사람. 이때는 이제 젊은 관료였어. 이토 히로부미가 되게 젊었지. 아마 이십 대 후반, 삼십 대 초반 이쯤 됐을 거예요. 굉장히 젊었는데 나중에 이제 이, 이 사람이 칠십 대의 노인이 되어서야 어, 조선을, 자기가 꿈에 그리던 조선을 정벌을 하게 되게 되죠. 나중에는. 이때는 이제 정한론. 그러니까 이렇게 일본에서는 조선에 진출하고자 하는 욕구가 있었고, 조선 내부에서는 통상 개화하자라는 움직임이 있었고, 그걸 계속 반대하고 있던 흥선대원군이 물러났어. 이 삼박자가 맞아 떨어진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강화도 조약이 체결되게 된 건데, 조선이 문을 열었더라. 조선이 문을 열게 된 계기는 흥선대원군이 물러났고 고종이 이제 친정을 시작하게 되면서예요. 그래서 통상수교 거부 정책이 완화되어 갔습니다. 자, 그런 배경 속에서 일본이 이제 사건을 하나 일으키게 되는데, 이른바 운요호 사건이라고 하는 거예요. 운요호 사건. 일본 배가, 일본 배가 하나가 이제 강화도로 접근을 해 와요. 그래서 이제 강화도에 있던 수비대가 경고 차원에서 포격을 했거든요. 운요호가 이제 이거를 구실 삼아 가지고 강화도를 이제 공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강화도에다 포격을 가하고, 그다음에 영종도의 군대를 아까 우리가 봤던 그림처럼 영종도에 이제 군대를 이제 상륙시켜 가지고 어 이제 많은 피해를 입혔어요. 그리고 이제 이후에도 일본이 계속 군함을 보내 가지고 조선에게 이제 어 문을 열 것을 강요하게 되죠. 이러한 외교 방식을 포함 외교 또는 함포 외교라고도 해요. 근데 일본이 이렇게 우리에게 문을 열으라고 강요를 한 것은 미국이 일본에게 했던 방식과 똑같습니다. 아, 그거 아닌데요. 제너럴 셔먼호는 신미양요의 원인이 됐던 사건이잖아. 미국 상선이 왔던 거고, 이제 그 미국의 페리 제독이, 페리라는 제독이 이제 군함을 이끌고 와가지고 일본을 습격했던 사건이요. 일본에 이제 포를 막 쏴댔던 사건이거든요. 이제 그것을 똑같이 한 거예요. 똑같이. 어, 똑같이. 일본이 미국에 당한 거를 그대로 조선한테 이제 써먹은 방식이 바로 이 운요 사건 되겠습니다. 자, 이제 강화도 조약을 이제 체결하게 되다. 운요 사건 때문에 이제 강화도 조약을 체결하게 된 건데, 정식 명칭은 조일수호조규라고 합니다. 천팔백칠십육 년에 체결한 조약인데요. 어, 이 강화도 조약은 어, 조선이 맺은, 외국하고 맺은 최초의 근대적인 조약이다. 최초의 근대적 조약. 그러면서 역시 마찬가지로 불평등 조약인데, 이 두 가지예요. 두 가지. 최혜국 대우하고 영사재판권. 이 두 가지가 이제 불평등 조약의 내용이에요. 그런데 강화도 조약에는 영사재판권은 들어가 있는데 최혜국 대우 규정은 없어요. 어, 다행이죠. 최혜국 대우 규정은 없어. 그렇지만 여전히 불평등한 조약 내용이 들어가 있다. 영사재판권도 들어가 있고 더불어서 그 해안 측량권도 들어가 있어요. 연안 측량권. 이게 조선의 바다, 바다하고 육지가 닿고 있는 그 해안선을 측량할 수 있는 그런 권한을 일본에게 줘요. 이것도 이제 불평등한 내용이긴 한데, 자, 그러면 이제 강화도 조약의 내용을 한번 같이 보자는 거야. 강화도 조약 내용. 우리 교과서 구십오 쪽을 보면 강화도 조약이 어, 다섯 개 조항이 지금 예시로 들어가 있어요. 같이 보면서 이야기를 합시다. 첫 번째가 조선국은 자주국이고 일본국과 평등한 권리를 가진다라고 돼 있어. 일단 이 조항 말 자체에는 음, 별로 큰 무리가 없어요. 야, 조선 보고 자주국이래. 그리고 일본국과 평등한 권리를 가진다 했어. 그러니까 이 텍스트 자체에는 문제가 없거든. 근데 우리가 이제 앞으로 이런 조항을 볼 때, 조약의 내용을 볼 때 텍스트를 봐야 되지만 그, 그보다도 그 깊숙이 그 너머에 있는 context를 봐야 돼. 맥락을 좀 봐야 한다는 거야. 우리가 그냥 말을 할 때 그 단어를 뱉지만 그 단어에는 속에 품어져 있는 말들이 있잖아. 그리고 약간의 그 요즘 뭐 흔히들 뉘앙스라 그러지. 그 말 뜻에 풍기는 향기가 어떠한가 그것도 좀 봐야 되거든. 조선국은 자주국이며 일본국과 평등한 권리를 가진다라고 했어. 근데 그냥 이 텍스트 자체에는 아무 문제가 없고 오히려 참 좋은 말 같아. 우리 보고 자주적인 나라래. 그리고 일본국하고 평등하게 이렇게 조약을 체결한다 이거야. 그러니까 참 좋은 말 같은데 이게 왜 문제가 되느냐.
여기서, 여기서 핵심 단어는 자주국이라는 표현이에요. 자주국. 그러니까 조선은 자주국이야. 당연한 건데 왜 이 시기에 왜 이 자주국이란 말이 좀 꽤 의미가 있는가? 원래 조선이란 나라가 청과 어떤 관계였는가를 생각해 보면 여기서 이 자주국이라는 표현은 되게 파격적인 거예요. 청나라하고 조선이 무슨 관계야? 이제 사대를 하고 있지. 조공, 조공을 바치고 책봉을 받는 이제 그런 관계 속에 있단 말이죠. 근데 조선을 자주국이라고 규정했다는 것은 원래는 조약을 체결하려고 했으면은 사대관계 속에 있는 나라라면 청나라한테 일본하고 조약 체결해도 될까요? 라고 사전에 양해를 구했어야 돼. 허락을 받거나 해야 되는데 그러지 않고 지금 조, 조약을 맺고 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일본은 지금 뭔 얘기하고 있는 거냐면 조선더러 너희들 청나라의 속국이 아니다. 자주국이다. 그러니까 조약을 마음껏 체결해도 좋다라는 거를 강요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청나라 눈치를 보지 마라. 지금 이 조약에 청나라가 개입할 여지는 없다. 너와 나의 문제지. 거기에 제삼 국인 청나라가 끼어들 필요가 없다. 이런 의미예요. 그래서 조선을 자주국으로 명시를 해서 청의 간섭을 배제하자라는 그런 의도로 지금 일항을 집어넣은 거예요. 그 다음에 항구를 개항을 하는데 먼저 부산을 열어요. 부산을 열고 그 다음에 인천 그리고 원산 이렇게 총 세 개의 항구를 이제 개항을 하는데 이제 이 세 개의 항구에서 일본인들이 이제 교역을 하기 위해서 왔다 갔다 하게 되는 거야. 그럼 부산은 왜 부산을 정했겠어? 그치, 일본하고 제일 가까우니까. 그러니까 경제적인 이유예요. 가까우니까 이 부산을 통해서 교역을 하면은 훨씬 더 이득이야, 경제적으로. 그러면 왜 인천일까요? 음, 그래요. 서울이랑 가까워. 서울이랑 가까우니까 여차하면 서울로 진출하기가 쉬워지는 거야. 일본 군대가 인천항으로 들어와 봐요. 그럼 바로 서울까지는 금방이잖아. 그러니까 인천항은 정치적인 의도가 있는 거야. 조선을 장악할 수 있을 때 빨리 장악하겠다. 그러면 원산은 왜? 왜, 왜 저 위치일까? 음. 청나라를 견제하기 위해서. 어, 맞아. 그것도 맞아. 그리고 여차하면 북쪽으로 진출하기가 좋아. 음, 북쪽으로 진출하기가 좋은 거야. 그러니까 대륙으로 진출해야 되는데 일본 입장에서는 대륙으로 진출해야 되는데 저렇게 원산항을 차지했을 때 일본에서 보급을 원산 쪽으로 가고 원산에서 이제 군대가 북쪽으로 출발할 경우 가까우니까 저쪽으로 이동하기가 좋은 거죠. 그래서 원산은 이제 군사적인 목적. 그래서 총 정치적, 군사적, 경제적인 거점을 확보하기 위해서 부산, 인천, 원산을 어, 개항을 하게 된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일본 상인들이 자유롭게 상업 활동을 할 수 있도록 무역 활동을 보장해주고 있어요. 어, 이게 관원들이나 관청, 관원들이나 이런 그 관리들이, 이제 어떤 관리들이 이런 무역 활동에 개입해서는 안 된다. 이제 그런 조항이 이제 어, 구관에 들어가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칠 관과 십 관에 들어가 있는 내용이 이제 뭐냐면 조선 연안에 대한 측량권 그리고 영사재판권이 들어가 있어. 그러니까 이 조항은 조선의 주권을 지금 침해하고 있는 내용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조항 때문에 어, 강화도 조약도 불평등 조약이다 라고 이제 우리가 얘기를 하는 겁니다. 어, 강화도 조약을 체결하고 나서 곧 이어서 얼마 지나지 않아 가지고 후속 조약을 체결해요. 후속 조약. 제가 드린 도표 있죠?
네.
네, 도표 보세요. 도표 이 번 보면은 지금 강화도 조약 체결하고 그 다음에 부록하고 무역 규칙하고 지금 맺었지? 무역 규칙 먼저 하고 그 다음에 부록 어, 하고 그랬죠. 거기 보면 이제 각 조약 내용이 들어가 있어요. 같이 보면서 얘기할게요. 자, 조일 수호 조규 부록에는 일본인들의 거류지, 일본인들이 머물 수 있는 지역을 개항장을 중심으로 십 리 이내로 설정을 하라는 거예요. 십 리. 십 리면은 요즘에 한 사 킬로미터 정도 될 거예요. 사 킬로미터 이내에서만 일본 사람들이 머무를 수 있다. 그러니까 즉 그 십 리 이내에서만 무역 활동을 하라는 거예요. 일본 상인들이 내륙으로 들어갈 수 있어, 있다 없다? 없다. 내륙으로 들어가지 말고 이 거류지를 중심으로 무역 활동을 해라. 그러면 이 거류지에서 무역 활동을 하려면 우리나라 상인들이 이 거류지로 들어가야겠지. 왜냐면 일본 상인들은 더 거류지 바깥으로 나갈 수가 없으니까 우리나라 상인들이 거류지 안으로 들어와서 일본 상인들에게 물건을 사가지고 우리나라 상인들이 내륙으로 갖고 가가지고 중개무역을 하는 거예요. 중개 상인을 하는 거예요. 중개 상인 역할을 하는 거지. 그래서 이제 내륙에다가 우리나라 상인들이 일본 물건을 갖다 팔았어. 그러면 우리나라 상인들도 어느 정도 이익은 있었겠죠. 중개 상인들 같은 경우에는. 근데 이제 우리나라 직접 생산자들 같은 경우는 큰 타격을 입었겠지만 중개 상인들 같은 경우는 조금씩의 이익은 얻었단 말이야. 어, 요런, 요런 무역 형태예요. 그리고 일본 화폐가 유통되는 것을 허용했어. 이건 되게 좀 뭐랄까, 어, 일본인들한테는 매우 유리한 어, 규정이죠. 자기네들 돈을 그대로 갖고 와가지고 조선에서 쓸 수 있다는 거. 환전이라는 그 과정을 거치지 않아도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조일 무역 규칙은 관세가 없어. 무관세를 이제 규정하고 있어요. 무관세를 규정하고 있고, 어, 핵심은 양곡의 무제한 유출을 허용하고 있다. 그러니까 조선에서 만들어지는 곡식, 이 곡식을 일본으로 가져갈 수 있는데, 여기서 가져간단 말은 훔쳐간다는 얘기가 아니야. 뺏어간다는 얘기가 아니라 사간다는 얘기예요. 일본이 우리나라에서 곡식을 사갈 수 있는데 그 한도를 정해놓지 않았다는 거예요. 무제한으로 가져갈 수 있다.
음, 좋은 거 아니냐 생각이 들 수도 있지만 마냥 좋은 건 아니에요. 적정한 수준을 팔아야지. 너무 많이 가져가면 국내 곡식량이 줄어들잖아. 즉 우리나라 국민들이 먹을 곡식량이 부족해지는 거예요. 그럼 가격이 어떻게 돼? 올라가지. 일본한테 다 갖다 팔고 어 조금밖에 안 남았는데 이거를 이제 우리 우리 국민들한테 팔아야 돼. 그 양이 얼마 안 되니까 가격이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빈민들이나 도시 빈민들, 서민들 이런 사람들은 살 수가 없는 거죠. 쌀을 사서 먹을 수가 없게 되더라. 그런 문제가 있지. 그래서 우리 도표를 보시면 조일무역규칙 해놓고 별표 표시해놨죠. 양국의 무제한 유출 허용이라고. 그랬더니 곡식 가격이 상승했다. 그러면서 도시 빈민들이나 서민들이 불만이 많아졌다. 사기 어려우니까. 그 결과 원사건의 원인이 됐다고 표시해놨지? 임오군란의 원인이 되었다라는 이야기까지 지금 들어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 도표도 같이 보면 좋아요. 자, 이렇게 일본과의 이제 조약 내용을 살펴봤고, 이제 그 다음에는 서구 열강들과 이제 수교 관계를 맺게 되는데, 먼저 미국과 수교하는 내용을 같이 봅시다. 일단 미국과 이제 맺은 수교 맺을 때 맺은 조약이 조미 수호 통상 조약이야. 조미 수호 통상 조약. 조선과 미국이 어, 수호 지켜주고 통상 서로 상거래를 주고받고 하는 조약이다. 천팔백팔십이 년에 맺은 조약 되겠는데요. 서양 국가하고 맺은 최초의 근대적 조약이에요. 강화도 조약은 강화도 조약이 최초의 근대적 조약이라고 하지 않았나. 근데 일본은 서양이 아니잖아. <laughs> 그러니까 서양 세력하고 맺은 최초의 근대적 조약이 이제 이 조미수호 통상 조약이고, 일본하고 맺은 조약은 이제 최초로 맺은, 동서양을 막론하고 최초로 맺은 이제 조약이다라고 하는 거고요. 그러면 이 조미수호 통상조약을 체결하게 된 배경을 살펴보자. 일단 이거는 청나라가 미국을 소개시켜 준 거야. 청나라가 이제 미국하고 이제 조약을 맺는 게 어떻겠느냐 소개시켜 준 건데, 이유가 있어. 청나라가 아무 이유 없이 미국을 소개시켜 준 건 아니고, 당시 이제 일본이 이제 조선으로 진출을 했고 강화도 조약 체결하면서, 그리고 러시아가 어, 남하하려고 하는 목적을 갖고 있다 보니까 이 러시아를 견제하고 일본 세력도 좀 견제하려는 목적으로 이제 미국이라는 새로운 세력을 이제 끌어들이는 거죠. 청나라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이제 청나라가 러시아하고 일본을 견제하려고 미국을 소개해 줬는데, 조선 입장에서는 미국도 어차피 서양 세력이긴 마찬가지니까 쟤들이, 쟤들이 우리한테 무슨 이득이 될까라는 생각으로 이제 의아해하고 있는 거예요. 궁금도 하고. 그러니까 미국이란 놈에 대해서 알아봐야겠다 해가지고 이제 알아보러 이렇게 막 그 미국, 일본에다가 그 조사 시찰단이라는 사절단도 보내. 그래갖고 가서 일본에 대해서 조사를 좀 하면서 일본이 먼저 미국이랑 수교를 맺었으니까 미국이 어떤 나라인지 한번 보고 와봐라. 고종의 밀명을 받고 조사 시찰단이 파견이 됐어요. 가서 이제 보고 그러고 왔지.
그 전에, 그 전에 조선에 어떤 책이 하나가 들어오는데 조선책략이라는 책이 들어와. 조선책략. 이 조선책략의 내용이 이래요. 러시아가 남하할 건데, 우리 교과서 구십육 쪽 같이 봐요. 러시아가 우리 강토를 공격하려고 할 거다, 조선을. 그러면 조선은 이 러시아의 남하를 막기 위해서 어떤 책략을 가지고 있어야 하는가? 먼저 중국하고 친하게 지내야 된다. 중국하고 친하게 지내야 되고, 그다음에 일본과 맺어져야 한다. 결해야 된다. 뭔가, 뭔가를 체결을 해야 한다는 얘기가 맺어야 된다. 그 다음이 미국과 연합해라. 이 세 가지를 얘기하고 있어요. 친중국, 결일본, 연미국이에요. 그래서 이 세 가지를 이야기를 했어. 그게 이제 러시아를 견제하는 길이다 라고 소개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조선 입장에서는 어? 중국하고는 원래 친했어. 일본하고는 얼마 전에 방금 조약 체결했지. 이제 미국만 남았는데 미국이 어떤 놈인가 알아봐야겠다. 알아봤더니 어, 아메리카 대륙에서 신대륙에서 성장하는 떠오르는 신흥 강대국이더라. 그러니까 어, 쟤들을 그래? 그럼 미국을 한번 끌어들여 보면 우리한테 도움이 될 수도 있겠지. 이런 생각이 들었겠죠. 그래서 미국과 수교하자는 주장이 이 조선 책략 때문에 힘을 더욱더 얻게 됐고, 아까 얘기했던 조사시찰단을 파견해서 미국에 대해서 조사를 해봤더니 뭐 괜찮은 것 같더라. 그래서 미국과 이제 수교를 맺는 거예요. 그래서 이 조약의 주요 내용은 이렇습니다. 거중조정 내용이 있어요. 거중조정. 우리 구십육 쪽에 보면은 어, 조미수호 통상조약 두 번, 그 두 개의 어, 조약 내용이 이제 요약되어 있는데, 첫 번째 걸 보시면 이런 내용이 있어. 만약 타국이 어떤 불공평하고 경멸하는 일을 일으켰을 때는 일단 확인하고 서로 도와주며 중간에서 잘 조정하여 두터운 우위를 보여준다. 그러니까 조선이 제 미국, 미국 말고 제삼국과 어떤 분쟁이 일어나거나 좀, 좀 어려운 일을 당했을 경우에 미국이 나서서 도와주자. 또는 미국이 어려운 일을 겪었으면 조선이 도와주자. 서로 이렇게 서로 도와주자는 그런 내용이야. 조선 입장에서는 이 조항을 굉장히 신뢰했어요. 필요했고, 우리가 다른 나라한테 뭔가 침략을 당하거나 좀 불리한 일을 당했을 때 미국이 좀 중재를 해주면 좋겠다. 실제로 저 거중조정의 조항을 어, 해줬으면 했던 시점이 있었어요. 나중에 훗날의 일이지만 일본에 의해서 강제로 을사늑약을 체결했을 때, 을사늑약을 강제로 일본한테 체결할 때 어, 고종은 미국한테 저 거중조정을 해줄 것을 요청을 했는데 미국이 거부해요.
왜냐면 미국은 이미 일본하고 어, 짝짝꿍이 맞았어요. 서로 이야기를 주고받았기 때문에 그 거중조정을 하지 않은 거지. 어, 그러니까 사실은 조선은 저 거중조정 조항을 미국에게 원했는데 미국이 해주지 않은 거. 나중에, 나중에 일입니다만은 일단 지금 현재는 미국한테 저런 걸 원했던 거고, 어, 관세 부과 조항이 있고요. 역시 영사재판권, 최혜국 대우 어, 이런 규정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조약도 무슨 조약이란 얘기야? 불평등 조약이란 얘기야. 그러니까 첫 시작이 불평등 조약이었기 때문에 그 다음도 계속 불평등 조약일 수밖에 없게 되는 거죠. 뭐 한 가지 다행이라면 일본하고의 조약에는 뭐가 없다고? 최혜국 대우 규정이 없다고. 근데 이제 미국부터는 있어요. 이에 대한 후속 조치로 미국은 조선에 외교관을 파견합니다. 공사를 파견해서 우리하고 이제 외교 관계를 확실하게 맺겠다. 이걸 이제 확인시켜줬고요. 그에 대한 답례로 우리는 그 보빙사라고 하는 사절단을 미국으로 보냅니다. 우리 구십칠 쪽에 보시면 제목이 있죠. 보빙사 상투 틀고 미국에 가다 라는 그런 내용의 자료가 있습니다. 제물포에서 출발해 가지고 요코하마를 거쳐서 샌프란시스코 그리고 뉴욕, 워싱턴까지 이렇게 이동하는 이제 이런 코스로 보빙사가 아주 길게 이제 갔어요. 자, 이렇게 보빙사가 이렇게 한복 입고 갓 쓰고 미국을 갔어요. 그러니까 미국 사람들이 그 복장을 보고 어땠을까? 정말 센세이셔널 했을 거예요. 깜짝 놀랐어. 어떻게 저렇게? 이게 신문에 나기도 했어요. 실제로 저런 그런 복장을 입고 등장하니까 동양의 새로운 나라에 대한 흥미가 매우 강했던 것 같습니다. 구십칠 쪽 내용을 같이 보시면서 이들이 미국에서 이렇게 공부를 했었다라는 내용 한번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다른 나라들과도 이제 수교를 맺는데, 자, 이듬해 영국과 독일과도 수교를 맺고요. 러시아하고도 수교를 맺는데, 러시아하고, 러시아는 청나라와의 알선이 없이 조선이 독자적으로 러시아와 어, 수교를 맺습니다. 프랑스와도 천팔백팔십육 년에 수교를 해서 조약을 체결하는데 모두 불평등한 조약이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어, 이 다시 이 차시 마무리하고요. 어, 다음 시간에, 다음 시간에는 개화정책의 추진과 반발이라는 단어에 대해서 이야기할게요. 개화사상하고 위정, 위정척사 사상, 임오군란까지 이야기를 하게 될 겁니다.